오, 여긴 약간 밤에 마실 나갈 때
언니 이거 올릴 것 같아.
본 것 많아가지고.
아이스 모카인데 이거 왜 안 돼?
그랬더니 그게 앞에 한번 걸렸는데 싱가포르 좋은 게 무조건 한 번은 봐줘. 어, 저 여자 예쁘다.
이 언니, 이 언니.
저 여자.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캠 인사해주세요.
<laughs> 안 할 거예요.
너무 아침에 급, <laughs> 급하게 나오느라고 진짜 인트로 못 찍고 나오긴 했는데.
<laughs> 언니 너무 예쁘다 오늘.
고마워요.
시상식 가는 것 같아요.
시상식 가는 분위기야?
여배우님.
혜진, 혜진의 협찬으로, 협찬으로.
혜진 언니 나오고 있다. <laughs>
나오나? 저, 저렇게, 그러니까 저런 아저씨들한테 한 번 걸렸거든.
응. 아, 뭐, 뭐, 불법 주차?
밖에서, 아니, 나는 여기다가 세웠는데, 그 쿠폰이 아직 익숙하지 않은데, 쿠폰을 안 넣고 내린 거야.
응.
은행 업무를 보는데, 그랬더니 그게 앞에 한번 걸렸는데, 싱가포르 좋은 게 무조건 한 번은 봐줘.
아, 아, 여긴가?
여기에요. 네.
와, 선인장도 있고. 어, 여기 너무 예쁘다.
되게 사진이 사진으로 담을 수.
응, 언니도 예쁘고.
우리 밖에 앉는 건 힘들겠지.
예, 안에 앉아야 될 것 같아.
일단 밖에서는 사진만 찍읍시다.
어.
저 마실 거예요. 콜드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유튜브 보면 이렇게 하잖아. <laughs> 근데 왜 안 돼? 내가 하면 안 돼?
뒤로 조금 뒤로.
이렇게? 본 것 많아가지고.
언니 이거 올릴 것 같아.
본 것 많아가지고.
아이스 모카인데 이거 왜 안 돼?
어, 다 나를 파악하고 있다며. 딱 건강한 맛으로 보여. 아, 배가 고플 것 같아서 안 시켰어.
분위기 있는데?
Thank you.
오, 주말에?
Thank you.
여행자들이 온다고 여기를?
여기 여행, 그러니까 여행자들이 와가지고
음, 오.
브이로그에서 너무 많아서.
근데 그 여자가 사진을 너무 예쁘게 찍어놓은 거야.
약간 이런 분위기. 예쁘다. 예쁘겠죠? 오, 여긴 약간 밤에 마실 나갈 때.
언제 갈까요?
여기, 여기 이름이 뭐지? 여기 이름이 뭐지? 셋, 채생황.
되게 어려워요.
Chye Seng Huat Hardware라는 카페에 왔는데 어둡게 나온다.
아홉 시.
저희 여기 열한 시에 왔을 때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한 1시간쯤 지나니까 사람이 너무 꽉 차가지고 <laughs> 꽉 차가지고 좀 앉아있기 미안한 거예요. 한 시간밖에 안 앉아 있었는데 그냥 딴 데로 옮기려고. 둘이 셋이. <laughs> 아까
분량 나왔다 지금 또 내가 이렇게 하는 거 찍지 마세요 이런 거.
이렇게
<laughs> 아, 나 울렁병 있는 사람 울렁병.
우리 우리 어 잠깐 <laughs> 제 최다 출연자 감명.
<laughs> 진짜 이거는 찍어도 찍어도 적응이 안 돼.
우리 우리 잠깐 어디가 어디가. 어, 저 여자 예쁘다.
이 언니 좋아. 이 언니.
저 여자. 어, 저 여자 되게 되게 느낌이 있는데 여기 들어가.
어.
헉, 여기 되게 핫피플들이 많이야. 자, 그러면은 우리 일단 비샨팍으로 갑니까?
네네.
이, 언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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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주세요.
거기요.
비샨팍으로.
고고고. <laughs> 사원인가?
사원이야?
같아요.
이런 게 되게 곳곳에 있네?
여기가 어디지? 어딘지 모르.
뭐 하는 분위기지? 되게 리얼하다. 민블릴루. 이거는 뭐 하는 데지?
오, 되게 큰데? 이거 괜찮다. 들어와 보실래요? 들어와 보실래요?
여길로 갈까요?
네.
헉, 되게 예쁘다. 헉, 우와. 아이스크림 먹어.
아, 뭐 먹지?
또 커피 먹.
방금 먹고 와가지고.
뭘 먹을까? 헐, 다이닝. 오늘 저기 하고 싶어갖고 파우치 갖고 왔어요. 짠. 이거, 이거 시슬리에서 받은 파우치인데, 이거 저보다 이십 대 때. 이십 대 때 그냥 질렀었어, 한번. 시슬리로 월급 받은 거를.
음.
<laughs> 칠십오만 원이었다? 칠십오만 원짜리 세트 상품에 그때 너무 시슬리를 쓰고 싶었어.
아, 칠십오.
근데 그때 파우치를 받았는데 이게 아직까지 막 쓰는데 되게 멀쩡해.
음. 파우치 퀄리티가 너무 좋네.
어, 파우치 퀄리티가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는 내 립, 립 파우치. 이거는 샤넬, <laughs> 샤넬 파우치의 퀄리티는 안 좋은.
샤넬 파우치의 퀄리티는 뭐 그냥 그냥 썼어. 오늘 파우치 공개를 하고 싶었는데 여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거기 이게 예약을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집에 가서 추가적으로 찍을게요.
방법을 찾아야 돼. 어?
이거 되게 진짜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요. 어두운 거는.
요거, 요거, 요거 꼭 필요한 거. 우리, 우리 다 필요한 거. 이거 유분 잡아주는 이거?
같아요. 저 있어요. 음.
유분 잡아주는 거. 이거 꼭. 이거 요즘 완전 최애템. 실크건인데 왜냐면 오늘도 한 건데 그렇게 티 많이 안 나. 보통 블러셔가 진해가지고 조금 하고 조금 톡톡톡 붙이고 막 이렇게 문질러야 되는데 이거는 색깔이 진해 보이는데 하나도 안 진해갖고 그냥 막 해도 아니 좋아.
음. 발색이 별로 안 좋다고? 음.
자연스럽게 그냥 막 이렇게 오래 많이 해도 내가 원하는 그 깊이를 조절하기가 너무 쉬워.
음.
너무 쉬워. 그래갖고 좋은 거야. 그래갖고. 그리고 자연스러운 색.
이건 어디서 산 거야?
이거, 이거 샌프란시스코.
<laughs> 언니, 음.
이거 가격 대비, 아, 나는 이런, 이런 색이 나한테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몰라서 그냥 한번 이거 써보고서는, 난 테스트용은 무조건 다 드럭스토어.
음.
새로운 색상은 이거, 이거는 캣본디 전에 얘기했던 거. 오늘 한 거. 이거.
어디, 어디?
<laughs>
음.
이거 그리기 완전 쉽고 자연스럽게 되고 되게 좋아. 이거, 이거 오늘 바른 건데요. 되게 안 지워져요. 진짜 안 지워져요. 어, 나 얼마 전에 모찌, 그 두리안 모찌 찍었을 때 보고 계신가요?
음.
<laughs> 그분이 되게 신기하다고 모찌 먹는데 안 묻어난다고 이거였어요. 한 가지 단점은 근데 이렇게 매트를 해주면 이, 어, 라인을 수정할 수가 없어요. <laughs> 바르고 촉촉할 때 바로 수정한 다음에 말려야 돼요. 그거 하나 단점. 되게 안 지워져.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이거는 옛날 거긴 한데, 옛날 게 아니라 오래전에 나온 거기는 한데, 그냥 내추럴 메이크업 할 때,
이거 학교 올 때 하고 오는 거 아니에요?
학교 올 때, 학교 갈 때, 그냥 눈썹 하나, 어, 선크림 바르고, 눈썹 바르고, 바르게 딱 좋은 거. 이거 쓰리컨셉에서 나온 요거는 베이스. 이거는 갈색인데, 어느 순간 이런 게 너무 바르고 싶은 거 되게 서양 메이크업 할 때 <laughs> 너무 바르고 싶었는데 저한테는 너무 아, 나한테는 너무 안 맞아가지고 그냥 베이스로 쓰는데 이렇게 좀 쨍한 핑크 색깔, 핑크 색깔 바를 때 이거 바르고 이거 바르면은 되게 은은하게 고급지게 잘 나와요. 근데 베이스로 쓰는 게 이거랑 이거. 이거는 에스티 로더 거. 이거는 페이스샵, 페이스샵. 색깔이 약간씩 틀린데 기준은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laughs>
어, 됐어요. 예.
이런 느낌? 좀 요거 두 조합 짱! 요것도 그냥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하면은 좋은 두 조합.
찍지 마라.
<laughs> 그 다음에 누가 뭐라고 해도 가장 기본은 어, 틴트, 틴트.
<laughs> 음, 틴트.
이런 색깔인데 괜찮아요.
이것만 발라도 좋을 것 같아.
근데 이것만 바르면은 뭐야?
그거도 틴트인데, 예, 작은 거.
달라? 아, 이거는 킴 거예요. 킴 거. 아, 이런 색깔이고. 근데 요거는 틴트는 이거 바르면은 여기는 되게 글로시한데 이게 탁 매트해지잖아요?
음, 네.
매트해졌을 때 이거 해야 돼.
입술에 딱 스며드는.
이거 한 거랑 안 한
언니, 이거 해주세요, 이거. 손 이렇게 대는 거. 어, 그래도 안 되는데?
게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이런 이렇게 립 글로스, 이건 글로스인데 이거 해줘야지 결합이 딱 맞아. 이거 해야지 이뻐.
음,
이거 안 하면은 뭔가 오십 퍼센트 부족해. <laughs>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부족해.
많이 부족하네, 오십 퍼센트면.
이렇게 세 개는 완전 내추럴한 메이크업. 근데 오늘은 이건 이건 다 어울린다. 이거는 풀 메이크업 할 때도 어울리고 내추럴 메이크업 할 때도 어울리고 최근에 자기가 이쁘다고 했던 거.
음,
근데 이거 할 때마다 반응이 너무 좋았었어가지고 <laughs> 묻 엄마들의 반응이 너무 좋았었어갖고 갖고 왔어요.
음.
이거 하면 반응 짱.
쿠션이에요, 언니?
아니, 쿠션. 쿠션은 커버력 확실히 없고 크림 파운데이션, 크림.
어, 아, 오, 나도 이거 사봐야겠다.
이거 근데 자기도 이 색깔이 맞을 거야.
오,
이거가 색깔이 이십 호, 이십 호 베이지, 이십 호 베이지.
이십 호?
이게 딱 지금 내 목 색깔이랑 똑같아. 이거를 하면은 피부결은 개선이 되는데 내추럴 메이크업 할 때는 짱이어가지고.
아, 안 돼, 안 돼. 가. 아니, 아니, 하지 마. 아니, 내가 <laughs> 뺏기지 않겠어.
오늘 킴이랑 혜진이랑 같이 클로징 멘트를 하려고 그랬는데 강하게 거부하는 바람에 <laughs> 오늘 혼자 클로징을 합니다.
<laughs>
아, 이거 혜진이, <laughs> 혜진한테 물려받은 옷이에요.
물려받아.
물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